있는지, 우리가 왜 그러고 있는지. 자, 노직한테 물어봤어. 자, 지금 분배적 정의에 대해서 보는 거야. 잘 한번 들어봐. 이게 어려운 내용이 아니야. 자, 야, 노직아, 너는 어떻게 나누는 것이 공정한 거라고 생각해? 라고 얘기를 했어. 미국이지, 미국. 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이 한 줄이 모든 걸 설명해. 정당하게 얻은 소유권은 지켜주는 것이 정의로운 거야. 이 한 줄만 알면 노직은 다 이해할 수 있어. 뭐라고? 무엇이 정의로운 거야? 정당하게 얻은 소유권이라면 그것을 지켜주는 것이 정의로운 거야. 미국은 그래. 소유권에, 개인의 소유권에 대한 침해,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야. 그래서 총기 소유가 합법화돼 있어. 미국은 건국헌법에서. 어떻게 돼? 누가 나의 소유권을 뺏으러 오면 어떻게 하면 돼? 쏴서 죽이라는 거야. 정당방위야, 무조건. 그래서 미국이란 나라는 건국 헌법이 뭐냐면 정당하게 얻은 자기의 소유권이다. 나쁜 짓 안 하고 벌었다 그러면 그 개인의 소유권은 무조건 지켜주는 것이 정의로운 거라고 생각해. 그렇기 때문에 자, 총기 소유 합법화돼 있어. 그래서 소유권 뺏으러 오면 죽이는 거야. 근데 낮에는 내가 눈 뜨고 있으니까 총 들고 있으면서 지키면 돼. 근데 문제는 뭐야? 밤이야. 밤에 자잖아. 그럼 정당하게 얻은 소유권을 지켜주는 게 정의로운 건데 막 강도들이 와서 막 뺏어가. 도둑들이 와서 막 뺏어간단 말이야, 도둑들이. 그럼 이거 누가 지켜줘야 돼? 국가가 지켜줘야 되는 거야. 국가가 야간에 경찰 같은 역할을 해가지고 너네의 정당한 소유권이 뺏기지 않도록 도와줘야 된다는 거야. 자, 야간 경찰. 너무 길잖아. 생일 파티 줄임말이 뭐야? 그럼 야간 경찰의 줄임말은 뭐겠어?
야경.
그래서 야경 국가로서의 기능을 하게 되는 거야, 국가는. 이해돼? 자, 야경 국가가 뭐야? 야간 경찰 같은 역할만 하는 거야. 야간 경찰 같은 역할이 뭘 하는 거야? 정당한 소유권, 개개인의 정당한 소유권을 지켜주는 역할만 하는 거란 말이야. 되게 어려운 논의가 아니야. 얘네는 이게 핵심이니까 정당한 소유권 지켜주기 위해서 낮에는 총 들고 지키면 돼, 자기가. 근데 밤에는 뭐야? 지켜줄 사람이 없잖아. 그러니까 국가가 어떻게 해야 돼? 야간 경찰 같은 역할을 하면서 너네들의 정당한 소유권을 지켜주는 거야. 뭘 받고? 돈, 세금 받고. 그걸 위해서 세금을 내는 거는 가능해. 근데 국가가 갑자기 그것만 하면 되는데 그게 국가가 할 수 있는 최대 범위야. 더 이상은 안 돼, 미국은. 이거를 최소 국가라고 얘기를 해. 최소 국가. 더 이상은 안 돼. 이게 미국에서 할 수 있는 국가의 최대한 할 수 있는 범위야. 야경국가 역할. 뭐 하는 역할을 한다고? 정당한 소유권을 지켜주는 역할만 하는 거야. 그걸 위해서 세금을 걷는 건 괜찮아. <coughs> 자, 근데 내가 조금 더 나서는 거야, 국가가. 원래 최소 국가 역할만 해야 되는데 야경국가 역할만.
얘가 너무 밥도 못 먹고 이런 것만 먹고 있어. 그래서 내가 야, 너 돈 많이 벌잖아. 너는 한 달에 지금 1년에 100억 벌고 얘는 지금 1년에 막 2만 원밖에 못 벌어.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야, 너 100억에서 뭐 1억 없다고 네가 뭐 못 사는 건 아니잖아. 야, 1억 내놔. 너 어차피 지금 같은 미국에서 살고 있잖아. 야, 1억 내놔. 해가지고 1억을 강제로 내가 어떻게 세금을 걷어가, 우리나라도 지금 강제로 걷고 있잖아. 세금을 걷어서 얘한테 1억을 도와줬어. 너네는 이런 거 정의롭다고 생각해? 안 정의롭다고 생각해? 네? 정의롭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살고 있겠지. <laughs> 자, 우리나라는 이게 돼. 근데 원래 미국의 건국 헌법은 뭐야? 안 돼. 왜? 얘네 정의는 뭐라고? 정당하게 얻은 소유권은 지켜주는 게 얘네는 정의로운 거야. 근데 어떻게 하고 있어요? 국가가 나서서 지금. 이게 정당하게 얻은 소유권인데 얘 허락도 없이 지금 어떻게 하는 거야? 강제로 1억을 세금을 걷어가지고 얘를 도와주는 거란 말이야. 이걸 소득 재분배 한다고 하거든. 소득 재분배. 자, 소득 재분배를 하게 되면 얘의 정당한 소유권을 침해하게 되는 거란 말이야. 이해됐어? 그러면 얘의 자율성, 얘가 자율적으로 도와주는 게 아니잖아. 국가가 나서서 강제로 삥 뜯는 거잖아. 세금 걷는 거잖아. 이거를 노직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정당한 소유권을 침해하는, 뭐 시키는 것과 같다? 강제 노역시키는 것과 같다라고 하면서 노발대발을 해. 그래서 미국은 아직도 국가가 물론 뭐 오바마 때 오바마 케어 때문에 조금 생기긴 했지만 우리나라처럼 건강보험, 이게 사회보험이 잘 안 돼 있어. 미국은. 개인적으로 보험 다 들어야 돼. 그럼 보험 안 든 사람은 어떻게 해? 미국은 아팠을 때 어떻게 해? 걔네들은. 만약에 막 이가 너무 아파. 그럼 어떻게 해? 막 돈 없는 흑인들 어떻게 하고 있어? 죽어야 돼. 그냥 방법이 없어. 뭐 우리나라는 뭐야? 병원 가면 사회보험에 다 가입이 돼 있잖아. 근데 미국은 그런 게 없어. 개인 보험이야. 개인이 뭐 현대해상, 삼성화재 이런 데 들어가지고 그치? 하는 사람들은 뭐 금방 치료받을 수 있지만 사회보험이 걔네는 별로 안 돼 있기 때문에 그게 없으면 죽어야 되는 거야. 자, 그러면 불쌍한 사람한테 가난한 사람 도와주라고 하는 거야? 도와주지 말라고 하는 거야? 도와주지 말라고 그러는 거야? 아니야. 미국도 도와주라고는 해. 근데 어떻게? 강제로 뺏으면 안 돼. 이걸 의무적으로 세금을 거두면 안 되고 어떻게 해? 가서 너의 정당한 소유권인데 인정. 네가 자율적으로 판단해. 근데 얘 지금 봐봐. 밥도 못 먹고 이러고 지금 방금 먹고 있지. 불쌍해 보이잖아. 좀 도와주면 안 되겠니? 라고 부탁하라는 거야. 그럼 얘가 뭐야? 어? 내가 기부 좀 할게. 이런 식으로 도와주라는 거야. 그래서 미국은 기부 문화가 발달돼 있어. 이 노직이 바로 미국의 건국 헌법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외우지 말고 그냥 그걸 이해하면 아무리 말이 바뀌더라도 노직은 그냥 무조건 풀 수가 있어. 최소가를 외울 필요가 없어. 당연한 거야. 그냥 당연한 스토리인 거야.
걔네는 그래서 그렇게 분배하는 게 정의롭다고 생각하는 나라야, 미국이. 그지? 자, 그래서 자, 정당하게 얻은 소유권을 지켜주는 것이 정의로운 거야. 그 국가도 뭐야? 정당하게 얻은 소유권을 지켜주는 역할만 하면 돼. 무슨 역할? 밤에 야간 경찰 같은 야경 국가의 역할만 하는 거야. 그걸 위해서 세금을 받을 수는 있어. 자, 근데 뭐야? 이걸 무슨 국가라고 해? 최소한의 거야. 최소 국가를. 이 최소 국가의 범위를 넘어가면 안 돼, 미국은. 그래서 만약에 넘어가서 지가 소득 재분배 하겠다고 불쌍한 사람이 조정해주겠다고 지가 나서가지고 세금 갖고 이런 소득 재분배 하는 거는 세금을 의무적으로 걷는 것이기 때문에 정당한 소유권을 침해하는 것이라고 봐. 자율성을 침해하는 것이야. 정당한 소유권 침해야. 그래서 이거를 뭐 시키는 것 같다? 강제 노역시키는 것과 같다라는 엄청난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그지? 이거는 안 된다는 거지. 자, 여기 스토리까지는 알겠지? 자, 그래서 노직이 그러면 봐봐. 정당하게 얻은 소유권을 지켜주는 것이 정의로운 거야 라고 했잖아. 그럼 내가 이렇게 반문할 수 있지. 그럼 정당하게 얻은 소유권인지 아닌지 어떻게 판단할 건데? 이거에 대한 의미. 자, 여기서 다 파생되는 거야. 자, 펜 쥐고 있어봐. 이거 너의 정당한 소유권이 아니야. 자, 얘, 어? <laughs> 자, 이거를 이제 판단해야 돼. 노직은 이 절차를 이제 설명을 하는 거야. 이게 정당한 소유권인지 판단하기 위해서는 이 펜이 생산하는 공장에서부터 얘 손까지 왔을 거 아니야. 어쨌든 만들어져가지고 이 모든 역사적인 과정, 시간적 맥락을 다 살펴보는 거야. 분명히 어떻게 하겠어? 공장에서 만들면 도매상에서 이거를, 그지? 취득을 했겠지. 그 다음에 소매상에서 이거를 또 돈 주고 사서 취득을 했겠지. 그 다음에 어떻게? 너네 부모님이 이거를 돈 주고 사서, 취득이라는 건 노동을 통해서 얻은 돈으로 취득하는 거야. 이거를 취득을 해가지고 너한테 이전을 해준 거야. 이전이라는 건 양도를 얘기하는 거야. 양도 이전. 이전을 해준 거야. 자, 이 지금 공장에서부터 얘가 만들어지고 나서부터 생산부터 모든 소비의 과정을 지금 다 살펴봤을 때 지금 최종적으로 얘 손에 있잖아. 이게 얘의 정당한 소유권. 맞아 틀려? 부당성이 있었어 없었어? 하나도 없었지. 이러면 너의 정당한 소유권을 인정해 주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과정에 취득 과정, 이전 과정, 뭐 취득 과정, 이전 과정 많이 있을 거 아니야. 이 역사적 맥락, 취득과 이전의 이 역사적 맥락을 다 살펴보고 하나라도 부당성이 없으면 최종적으로 네가 갖고 있는 소유권을 정당한 소유권으로 인정해주고 그거를 지켜주는 것이 정의로운 거라고 보는 거야. 근데 만약에 이렇게 해서 도매상, 소매상 갔어. 그리고 얘네 어머니가 이제 취득을 해가지고 얘한테 양도 이전을 했단 말이야. 근데 내가 이제 너가 이제 생일이야. 근데 난 돈이 없어. 그래서 얘가 이거를 슬쩍 이렇게 얘가 졸고 있을 때 이렇게 뺏어가지고, 그지? 얘한테 선물로 이렇게 준 거야. 자, 들고 있어봐. 그럼 이제 얘 손 안에 있단 말이야. 자, 이거는 얘의 정당한 소유권이 아니야.
어떻게 판단해야 돼? 다시 역사적 맥락을 봐야 돼. 생산부터, 그지? 도매상이 취득하고 소매상이 취득하고 얘네 부모님이, 그지? 노동을 통해서 번 돈으로 취득하고 얘한테 이전 받았어. 근데 어떻게 했어? 내가 여기서 얘가 나한테 이전이 됐어. 양도가 됐단 말이야. 어떻게 내가 몰래 뺏어서 양도가 됐어. 여기서 부정의가 한번 나타났고, 그지? 여기서 이렇게 준 거는 부정의는 아니지만 이 중에 하나에서 부정의가, 이전의 과정에서 부정의가 나타났단 말이야. 그러면 최종적으로 얘가 갖고 있는 소유권은 정당한 소유권이 아니야. 아니게 되는 거야. 그치? 자, 이걸로 정당한 소유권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거야. 이 취득과 이전의 과정을 다 살펴봤는데 이상이 없으면 정당한 소유권으로 인정을 하는 거고, 둘 중에 하나라도 문제가 발생한다. 이 시간적, 역사적 과정을 다 살펴봤는데, 그러면 뭐가 작동되냐면 교정의 원리가 작동돼. 들고 있어봐. 그때는 국가가 개입을 하는 거야. 개입을 해가지고 재가 다시란 뜻이지. 다시 분배. 정당한 소유 권리를 지켜주기 위해서 되찾아주는 과정이야. 이때 필요하다면 공무원이 투입돼야 될 거냐. 세금도 거둘 수 있어. 이건 소득 재분배를 위한 세금이 아니기 때문에. 정당한 소유 권리를 지켜주기 위한 세금은 거둘 수 있다라는 거야. 이 스토리를 이해를 해야 돼. 이 표현은 당연히 바뀌어져서 나오거든. 아, 노직은 이렇게 얘기하는구나. 자, 그래서 노직은 이러한 절차, 이러한 과정을, 자, 취득과 이전의 그지? 이전, 양도의 원리, 취득의 원리라고도 하고 양도의 원리라고 하거든. 이 역사적인 과정을 다, 취득과 이전의 과정을 다 살펴봤을 때 아무 문제가 없으면 정당하게 얻은 소유 권리다. 그런데 하나라도 부당성이 있다 그러면 교정의 원리가 작동을 해. 교정해줘야 돼. 국가가 개입해서 정당한 소유권을 되찾아줌으로써 정당하게 얻은 소유권을 지켜줘야 돼. 이때 필요하면 세금도 거둘 수 있다라는 거야. 그치? 자, 그래서 얘의 소유권이 정당하냐 안 하냐를 판단하는 기준은 역사성, 시간성을 고려해서 판단한단 말이야. 어느 시점에서 어떤 얘네처럼 뭐 능력에 따라 일하고 필요에 따라 분배했어? 딱 그 시점에서 응 그랬는데 그럼 올바른 분배야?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야. 얘가 어떻게 해가지고 왔는지 그 시간적 맥락을 다 살펴봐야 되기 때문에 얘의 소유권, 정당하게 얻은 소유권의 판단을 뭐다? 역사성을 고려해서 한다. 그래서 역사적 소유권리론이라고 얘기를 해. 노직의 역사적 소유권리론. 그래서 어떠한 딱 고정된 원칙을 갖다가 그게 정당하냐, 어떠한 시점에서 어떤 고정된 원칙을 갖다가 정형화된 원칙이라 그래. 고정된 원칙으로는 그게 정당한 건지 정당하지 않은 소유권인지 판단할 수는 없다라는 거야.